안녕하세요, 테슬라이드입니다. 여러분들 평소에 다이소 자주 이용하시나요? 다이소에는 정말 많은 상품들이 저렴한 가격에 구비되어 있어서 살 게 없는데도 둘러보다 보면 무언가를 장바구니에 담고 있는 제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오늘은 자동차를 운행하시는 분들, 특히 제가 모델 Y를 운행하다 보니까 써보면 정말 공감하실 다이소 꿀템 top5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다이소 제품이지만 사놓고 버리게 되는 쓰레기가 아닌 제가 실제로 모델 Y에 사용하기 딱 좋은 실용템만 100% 내돈내산으로 골라봤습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먼저 다이소에는 매장마다 제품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구매 전에는 꼭 다이소몰에서 제품명을 검색하고 재고를 확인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이소몰 검색창에 상품명이나 품번을 입력한 후에 매장 재고 확인 버튼을 누르면 원하는 매장에 제품이 있는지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다이소의 검색 사이트가 엄청나게 친절하고 최신 업데이트가 바로 되는 것은 아니라서 온라인상에서 다 찾으실 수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 매장에 전화해보는 방법이 있는데 다이소 매장 특성상 직원들이 항시 바쁘기 때문에 일단 간단하게 사이트 검색한 후에 저는 매장을 직접 방문하였습니다. 첫 번째는 사계절 필수품인 발수 기능 없는 에탄올 워셔액입니다. 발수 기능이 없는 제품을 사용해야 하는 이유는 워셔액 노즐 부위에 센서가 장착되어 있어서 잘못하면 그 노즐이 막힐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꼭 발수 기능은 없는 제품으로 골라주시고 저는 1.8리터 두 통을 구입해서 채워줬습니다. 저렴한 가격에 사계절 필수품인 워셔액을 구입할 수 있었고 추가로 트렁크에 하나쯤 넣어두면 갑작스러운 상황에도 안심이 될 것 같아요. 워셔액을 보충할 때는 이 부분, 요 워셔액 주입구 뚜껑을 열어주신 다음에 한 번에 과감하게 부어주시는 게 중요해요. 이걸 소심하게 조금씩 붓다 보면 옆으로 더 흘리고 좀 지저분해질 수가 있으니까 과감하게 한 번에 구멍을 맞춰서 뒤집어 주시면 흘리지 않고 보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벨크로 선 정리 롤입니다. 특히 2열에서 충전선을 1열까지 깔끔하게 정리하고 싶을 때 유용한데요. 충전선과 같은 방향으로 길게 붙여주시면 선이 아예 보이지 않고 깔끔하게 정리가 됩니다. 붙이기 전에 세로 방향으로 한 번씩 꾹꾹 접어주시면 붙일 때 공간이 생겨서 붙이기에 좋고요.
세 번째는 찍찍이 벨크로 테이프입니다. 이건 다용도로 쓸 수가 있는데요. 트렁크 쪽에 하이패스를 고정하거나 완속 충전기 보관용 휴지통을 도어 수납 공간 안쪽에 고정할 때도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양면 찍찍이라서 탈부착이 간편하고 접착력도 좋아요. 네 번째는 아이폰 16 프로맥스용 맥세이프 호환 케이스입니다. 이건 진짜 싼데요. N52 등급 자석이 사용돼서 테슬라 무선 충전 패드 위에서도 흔들림이 없이 안정적으로 고정되고 충전이 가능합니다. 가격이 3,000원이에요. 아주 저렴하고 디자인은 그냥 깔끔하게 가성비 아이템으로 딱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원터치 무선 LED 라이트인데요. 이건 리모컨이 되는 제품도 있긴 한데 제가 고른 이 제품은 리모컨이 없는 대신 무려 1+1 제품입니다. 가성비가 정말 미쳤죠? 테슬라 트렁크나 글로브 박스 같은데 조명이 살짝 부족한데요. 이런 부분에 설치하면 정말 편리합니다. 터치는 잘 되고요. 밝기는 한 이 정도입니다. 양면 테이프로 쉽게 부착할 수가 있고 좀 전에 설명했던 양면 벨크로 테이프 그걸 사용해서 이제 띄었다 붙였다 할 수 있게도 설치를 할 수가 있어요. 짐 꺼낼 때 차박하면서 야간 주차 시 이런 때 매우 유용하죠. 자, 이렇게 테슬라 차주분들을 위한 다이소 차량용 꿀템 top5를 소개해드렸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실내 편의성과 관리에 도움이 되는 아이템들을 이어서 소개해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반응이 좋으시다면 2부도 빠르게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상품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